경기도 화성시 향남읍 행정리 향남시범 살구꽃마을 한일베라체 아파트 45평형 13층이 4억 5,430만원에 경매로 나왔습니다. 방 4개 욕실 2개의 구조로 되어 있으며 입찰기일은 2025년 12월 3일 수요일입니다. 감정가 6억 4,900만원, 경매 최저가 4억 5,430만원, 입찰보증금 4,543만원입니다. 2008년 10월 준공된 아파트이며 총 478세대 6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1금융권 평균 80% 정도는 경락자금 대출이 가능하며 실입주금은 1억 정도로 예상됩니다. 이 물건의 사건 번호는 2024타경 97446입니다. 사건 번호를 알려주시면 성심성의껏 상담해드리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